막차라는 곡이 있어요. 그래서
자, 막차 이행시 좀 가볍게 살펴볼게요. 우리 2755번님. 자, 한번 외쳐주세요.
네.
막 외쳐주세요.
막,
막 들어도 좋고, 강 들어도 좋소.
차,
차 타고 해남으로 갑시다.
와, 와우.
<laughs> 자, 그리고 우리 5027번님.
네, 막,
막걸리 맛을 아시나요?
차.
차분한 마음을 구수하고 흥겹게.
와, 역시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막걸리 거리, 막걸리를 넣어가지고 또 이렇게.
<laughs> 대단하세요. 그러게요. 네.
예. 우리 2933번님.
네, 막,
막!
차.
차만 타고 댕기지 말고, 예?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함께 걷길 걸어요.
아유, 좋습니다.
네.
예. 2649번님.
막,
막차라고 무시하지 마라.
차.
차가 옵션이 좋아.
와, <laughs> 좋은 차 타시나 봐요.
내 노래도 그래. 이러면서.
와, 좋습니다.
<laughs>
아, 대단하시네요.
아유, 아이고, 굉장히 재밌게들 많이 지어주셨네.
그러니까요. 아, 금방 이렇게 그렇게 할 수가 있네요.
아유, 그러니까요.
와, 감사합니다.
예. 막차 이행시 또 이렇게 지어주셨는데, 자, 이 중에서 한 분, 저희 소원 씨가, 예, 발표하겠습니다.
네. 네. 2755번.
아, 2755번님 마음에 드셨어요.
네.
좋아요.
네.
2755번님, 막 들어도 좋고, 강 들어도 좋소. 차 타고 해남으로 갑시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다 좋은데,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또 끝나는 시간이에요. 예, 저희가 또 막차를 마지막 곡으로 준비를 했고, 예, 끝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함께 해주시고, 또 이행시까지도 해주시고, <laughs> 예, 새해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는, 예, 넘치지는 마시고 가득한 그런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예.
소원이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새로운 신곡으로 또 새롭게 도전하는 만큼 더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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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원이 기억해 주시고, 소원이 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자, 소원이 씨의 노래 막차.
그리운 얼굴 가슴에 안고 터미널 뒤로 밀고 떠나는 막차, 허전한 가슴 안고 떠나간다. 막차야 조금만 천천히 가거라. 지금 가면 언제 볼까? 언제 다시 만나볼까? 차창에 기대어 두 눈을 감아본다. 기적소리 울리면서 막차는 떠나가는데 그리운 얼굴 가슴에 안고 터미널 뒤로 밀고 떠나는 막차, 허전한 가슴 안고 떠나간다. 막차야 조금만 천천히 가거라. 지금 가면 언제 볼까? 언제 다시 만나볼까? 차창에 기대어 두 눈을 감아본다. 기적소리 울리면서 막차는 떠나가는데 기적소리 울리면서 막차는 떠나가는데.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30분 교통과 날씨 정보입니다.